노트북 메모리를 사 기가를 사용하다가 하나 이제 확장을 하려고 구입을 했는데요. 뭐 그냥 메모리 장착하는 방법? 노트북에 뭐 간단하게 <laughs> 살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메모리, 노트북 메모리를 구입하려고 보니까 이천십사 년도부터인가 저전력 제품이 나오고 저전력 아닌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저전력하고 저전력이 아닌 거하고 혼용하면 뭐 블루 스크린이 뜬다든가 부팅이 안 된다든가 호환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또 저전력 메모리는 성능이 떨어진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노트북이 거의 한 사 년 정도 된 거라서 저도 이제 오래된 노트북이다 보니까 어떤, 그러니까 요, 요즘 최근에 나오는 노트북들은 저전력 메모리를 껴도 뭐 상관이 없는데, 뭐 너무 오래된 거는 저전력을 꼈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약간 그런 식으로 돼 있길래 이제 고민을 하다가 저전력 아닌 걸로, 가격은 저전력이 사 기가가 한, 한 이만 원 정도 하고요. 저전력 아닌 거는 한 이만 한 이천 원, 사천 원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싼 거 찾아가지고 한 이만 이천 원에 구입을 했는데 보니까 저전력이 왔어요. 그래고 보니까 그러니까 에누리에서 저전력 아닌 그 분류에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싼 걸 샀는데, 무슨 아이코다라는 쇼핑몰에서. 근데 자세히 보니까 위에 그 짜, 빨간 글씨로 작게 저전력 제품이 발송됩니다라고 써 있더라고요. 근데 웃긴 거는 저전력 파는 판매상들은 대부분 여기 DDR3L 뭐 일, 일이팔공공 뭐 이런 식으로 그 앞에 DDR3라고 쓰지 않고 DDR3L이라고 쓰거든요. 뭔가 저전력 약자 같은. 근데 이 제품을 바꾸고 나서 보니까 이 제품명 표기에도 피씨 쓰리라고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피씨 쓰리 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전력은 어떻게 보면 모델명 자체가 다른데 모델명을 그냥 일반 메모리 모델명으로 해놓고 약간 일부러 속이는 건지 아니면 그냥 모르고 아니면 저전력하고 이제는 그냥 구분 없이 사용하는 거라 그렇게 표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모델명이 피씨 쓰리 엘 일이팔공공인데 피씨 쓰리 뭐 DDR3 이런 식으로 표기해놓고 작은 글씨로 배송은 저전력 제품으로 배송됩니다 이런 식으로 써놓고 판다는 건 조금 뭔가 냄새가 나요. 좀 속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노트북용 삼성 DDR3 사 기가 메모리라고 돼 있죠. 근데 저전력 파는 사람들 보면 디디알, DDR3L 또는 피씨 쓰리 엘 일이팔공공 뭐 이런 식으로 표기를 뒤에다가 그 L 표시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그래요. 또 저도 이걸 받고 나서 알았어요. 주문할 때는 그냥 대충 본 것도, 대충 본 건 아닌데 아무튼 발견을 못했어요. 저전력 제품이 발송된다는 걸. 받고 나니까 어, 저전력 제품이었어. 그리고 다시 상품 페이지를 가서 보니까 위에 그 정말 작은 글씨로 그냥 한 줄 써놨더라고요. 제목에다가 저전력 메모리라고 써놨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얘를 안 껴보고 이제 내일 문의를 해가지고 교환을 받아볼까 하다가 혹시 제가 갖고 있는 노트북하고 호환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고민을 좀 했는데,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 한번 끼워보면 껴보면 여기 그 접지 부분에 살짝 그 긁힘이 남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장착했던 건지 아닌 건지 너무 티가 나기 때문에 고민을 했죠. 이걸 한번 항의를 해서 교환을 받아볼까. 근데 그 상품 설명상에 어쨌든 얘네가 써놨기 때문에 그냥 무료로 배송비 물어가면서 교환해 줄 것 같진 않고, 정 그러면 뭐 본인이 택배비, 왕복 택배비 무시고 교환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서 에라 그냥 믿자 본전이니까 한번 껴보고, 만약에 제 노트북과 호환이 안 되면 뭐 주변에 다른 지인 신형 노트북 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되팔고 저는 다시 사더라도 한번 껴보기나 하자. 그리고 껴봤는데 다행히 호환이 되더라고요. 다행인지 아니면 그냥 그 저전력 메모리, 그러니까 저전력이 아닌 그 옛날 메모리를 팔아먹기 위한 어떤 상술이었는지 그냥 이상 없이 되던데, 이상 없이 되고 기존에 있던 저전력 아닌 메모리랑 혼용했을 때도 이상 없이 작동이 되고요. 제가 볼 때는 그 호환 안 된다는 거는 거의 극히 드문 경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느낀 거는 이 저전력이라는 게 그 씨피유 같은 경우 보면 제조 공정이 더 세밀해지면서 전력 소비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거에 따라서 무슨 제품 분류가 된다거나 아니면 뭐 그런 다른 식으로 완전히 바뀌는 건 아니니까, 얘도 그냥 기술의 발전으로 저절, 그러니까 뭐 제조 공정이 낮아, 더 세밀해졌다던가 해서 그냥 소비 전력이 낮아진 거지, 뭔가 메모리의 특성이 저전력이 아닌 것과 저전력인 것과의 뭔가 갈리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 특성 자체는 제 생각은 그렇고, 그러니까 굳이 이게 지금 저전력이 아닌 거는 대부분 다 중고라는 말이 있던데, 중고 메모리를 팔아먹기 위한 어떤 상술이 잘못 퍼진 걸 수도 있을 거야. 아마 그 중고 메모리를 파는 사람들이 저전, 저전력 메모리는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저전력하고 옛날 메모리 혼용하면 뭐 호환성에 문제가 있고 컴퓨터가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까 기존에 쓰던 저전력 아닌 메모리엔 저전력 아닌 메모리를 사세요. 뭐 이런 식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한 상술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고요. 어쨌든 결론은 어, 아무 이상이 없다. 제 노트북이 거의 사 년 된 거니까 지금 노트북 사용하는 사람들이 뭐 한 사 년, 오 년 이상 된 걸 쓰는 사람은 흔치 않을걸요. 그러니까 그 안에 나온 노트북들은 메인보드 자체가 저전력이든 저전력이 아니든 메모리를 상관없이 그냥 인식한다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그냥 단지 저전력으로 변했을 뿐이지 어떤 메모리의 고유한 특성이나 하드웨어적 특성이 변경된 건 아닐 수도 있, 있겠다. 뭐 제 짧은 지식으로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메모리를 한번 살펴보죠. 뭐 살펴볼 건 딱히 없지만 메모리가, 메모리는 삼성께 제일 저렴해서 삼성 걸 샀고, 뭐 하이닉스는 조금 더 비싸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요즘엔 약간 고성능 메모리, 뭐 방열판 붙어있는 메모리 그런 것들은 좀 비싼 편이고, 아무튼 메모리 그냥 삼성이 제일 싸니까 삼성으로 구입을 했고요. 위에 뭐 사 기가 그리고 뭐라 뭐라 써있고, 여기 자세히 보면 피씨, 피씨 쓰리 엘이라고 써있고요. 일이팔공공 에스 해가지고 뭐 일일일삼 팔사인데 이 뒤쪽에 아마 무슨 clock? Clock은 아니고 뭐 타이밍인가? 뭐 그 정보인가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분명히 피씨 쓰리 엘이라고 써있는데, 그럼 제품명 제목에도 피씨 쓰리 엘이나 디디알 쓰리 엘로 어, 적어놓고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저전력이 아닌 메모리가 가격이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일이팔공공이라 그런데 이게, 이게 아마 일삼삼삼인가 천육백 헤르츠인가 그러죠. 근데 이 밑에 헤르츠는 일삼삼삼인가 일공팔팔인가 그거는 가격이 훨씬 더 비싸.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하거든요. 한 삼만 원 돈 정도? 사 기가가. 근데 저전력 메모리는 한 이만 원밖에 안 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요거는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저전력을 사용해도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제 노트북 자체도 오래되기도 했고 이게 그렇게 막 좋은 노트북도 아니었는데 그냥 호환, 별일 없이 호환되고 다른 그냥 완전 듣보잡 메모리랑 <laughs> 호환될 때 아무 이상이 없는 거 보면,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지금 주차가 나오는데 제조년일이 일육공육이니까 십육 년 육 주차에 만든 메모리죠. 십육 년, 십육 년 육 주차면 거의 한 이월? 한 이월 정도에 생산된 메모리니까 아무튼 최근 메모리고, 이게 저전력이 아닌 거는 단종이 됐는지 중고밖에 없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새로, 새로 생산되는 제품들은 전부 다 저전력 제품인 걸로 그렇게 어디서 본 것 같고, 메모리 칩은 앞뒤로 여덟 개 달려있고, 뭐 사진상에는 여덟 개, 여덟 개씩 열여섯 개 달린 것도 있는데 그게 일반 저전력이 아닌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노트북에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노트북은 제게 지금 레노버 제트 칠오칠인데 아이디어 패드고, 여기 보니까 제조년일이 이천십이 년 사월이에요. 지금 거의 한 사 년 된 거니까 컴퓨터 치고는 상당히 오래된 거죠. 근데 지금도 뭐 아직 한 디아 쓰리나 웬만한 쓰리디 게임은 돌아갈 정도고, 얘가 이제 외장 메모, 외장 그래픽 카드가 하나 더 딸린 제품이라서 뭐 그럭저럭 쓸만하더라고요. 근데 외장 그래픽이 없었으면 게임 같은 건 지금은 좀 무리였을 텐데 아무튼 그럭저럭 돌아가요. 그리고 씨피유는 에이엠디 에이피유가 달려있는 거고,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호환성이 아주 좋은 건 아니고, 뭐 드라이버를 좀 타기도 하고, 어떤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하면 버전에 따라서는 얘가 막 에러 나고 그래가지고 그냥 초기에 있던 그 드라이버 그대로 쓰고 있는 건데, 메모리 장착은 제가 여기 나사는 미리 끌어놨는데 여기 나사를 미리 다 끌은 다음에 여기 보면 위아래가 있어요. 뭐 이 노트북만 그럴 수 있는데 제 생각엔 구조는, 기본적인 구조는 다른 노트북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 밑에 보면 홈을 들어가지고 걸려있는 애들을 이렇게 잡아 빼면 밑에 쪽에 여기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밑인 거죠. 여기서는 죽어도 뭐 안 빠지고요. 위에 한번 드러내고, 드러내고 나면 이렇게 이쪽에 뭐 씨피유인 것 같죠? 쿨링팬이 있으니까 씨피유, 그리고 밑에 쪽에 메모리가 있고, 이 메모리 구입하기 전에 메모리 슬롯이 두 개인지 확인을 해야 돼요. 비어 있는 게 있는지. 어떤 거는 두 개로 꽂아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거는 그냥 메모리 슬롯이 하나인 제품도 있긴 있거든요.
그거를 미리 확인을 하고 여분으로 꽂을 수 있는 슬롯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만약에 슬롯이 하나밖에 없다, 그럼 기존에 사 기가가 있으면 그냥 팔 기가짜리를 사서 하나를 꽂아서 사용을 해야죠. 얘는 슬롯이 두 개고, 지금 제가 사고 나서 사 년 동안 그냥 하나만 끼고 싱글 채널로 사용을 한 거죠. 노트북으로 그렇게 뭐 여러 가지 막 작업을 하고 이러지 않기 때문에 그냥 웹서핑 정도 하고 뭐 가끔 게임 한번 하고 뭐 동영상 감상하고 이 정도 하기 때문에 사 기가로도 충분했는데, 이제 요걸로 조금 뭐 이것저것 다른 프로그램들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니까 메모리가 좀 부족하더라고요. 얘는 지금 듀얼, 그러니까 제가 요즘 꽂아 보고 나서 리뷰를 하는 건데, 싱글 채널하고 듀얼 채널하고 성능 차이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윈도우에서 그냥 성능 테스트 했을 때 메모리 점수가 하나 꽂았을 때는 한 오 점 구에서 한 육 점 정도 나오고, 두 개 꽂으면 한 칠 점, 칠 점 이 점 뭐 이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점수 향상이 있고, 실제로 뭐 여러 벤치마킹이나 이런 거 봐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능, 성능 향상이 있다고, 그래서 가능하면 듀얼 채널, 듀얼 채널로 구성하는 게 좋다고 말을 하는데, 저는 그냥 일부러 듀얼 채널을 구성하려고 뭐 이걸 사 기가를 갖다가 이 기가, 이 기가 끼고 이럴 정도의 성능 차이는 아니라고 보고, 그냥 사 기가 하나 껴있으면 사 기가로 쓰고 나중에 필요하면 사 기가 하나 더 사던가 뭐 그러는 거지, 굳이 막 억지로 오히려 이 기가 두 개를 꼈다가 나중에 확장하려고 그러면 또 두 개를 다 빼고 사 기가 두 개를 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메모리 늘리려면. 그런 거보다는 그냥 한 이십 퍼센트 성능, 성능 향상 정도 포기하고, 어차피 메모리만 성능 향상이 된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고 메모리랑 하드디스크랑 이런 전반적인 성능이 같이 좋아져야 되는 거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씨피유 점수가 한, 한 육 점인가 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듀얼 채널 구성해서 한 칠 점 나오는데 메모리가 씨피유는 한 육 점에 뭐 하드디스크는 에스에스디니까 한 칠 점 정도 나오고 그래픽 좀, 좀 낮게 나오고 아무튼 그래요. 뭐 메모리 교체는 뭐 피씨에 비하면 상당히 간단하죠. 밖으로, 밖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으니까, 피씨 같은 경우는 그 슬롯이 안쪽에 있어가지고 뭐 다른 선이 막 걸리기도 해서 메모리만 딱 교체하는 게 조금 쉽진 않은데, 노트북 같은 경우는 뭐 다 돌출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저도 뭐 씨피유랑 이런 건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노트북은 <laughs> 시도를 안 해봐서 그냥 하드디스크 바꾸고 메모리 바꾸고 요 정도만 할 줄 아는 거지, 다른 건 뭐 저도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옆에 어떤 부품들이 뭔지 뭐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어, 아무튼 여기 보면 양쪽 옆에 이렇게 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핀을, 핀을 그냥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면 되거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어주면, 밀어주면 메모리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이 상태에서 뽑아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뽑아주면 되고, 넣을 때도 여기다 약간 세워가지고 밀어 넣은 다음에 그냥 눌러가지고 그 핀에 고정되게 하면 되는데, 원래 꽂혀있는 메모리는 저는 처음 보는 회사예요. 무슨 램, 램 엑셀? 램악셀?
완전히 듣보잡인데 이게 엘피다 메모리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거 중국에 있는 무슨 엘피다 공장 뭐 그런 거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이 메모리 자체는 거의 듣보잡이고 모르겠어요. 뭐라고 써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얘는 지금 어 얘가 지금 천육백은 아니고 얘가 일삼삼삼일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지금 산 거보다 한 단계 낮은 건데, 뭐 그러니까 메모리 장착할 때 몇 가지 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뭐 clock으로 꽂아라, 뭐 가, 가능하면 같은 회사 걸로 꽂아라 하는데, 그거 이제 좀 옛날 말이고 요새는 그냥 웬만하면 다 호환이 되거든요. 다른 회사든 뭐 clock이 다르든 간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 메인보드가 지금 일삼삼삼밖에 지원 안 하는데 여기다 천육백 꽂으면 그냥 메인보드가 지원하는 일삼삼삼으로 맞춰가지고 동작이 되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굳이 상관없어요. 여기 지금 일삼삼삼이라고 뒤에 나와 있긴 하네요. 아무튼 저도 이 메모리는 뭐 거의 처음 보는 메모리인데, 하긴 메모리를 삼성하고 하이닉스밖에 안 사봤으니 다른 메모리는 써봤을 리가 없죠. 그래서 그냥 꽂을 때도 간단하게 여기다가 어쨌든 간에 그 다른 회사 걸 쓴다거나 다른 clock을 썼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옛날에는 정말 심하게 문제가 생겼는데, 그러니까 같은 삼성 메모리를 꼽더라도 뭐 clock이 다르다던가 아니면 뭐 연차가 다르다던가 뭐 아무튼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이유로 호환이 안 된다거나 막 뭐 메모리 인식이 안 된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그거는 정말 옛날 얘기고요. 요즘에는 웬만하면 다 그냥 호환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저전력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것도 솔직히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모르니까 저전력 노트북 메모리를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저전력이 아닌 걸 살라 그랬는데, 저전력 꽂아보고 호환되는 거 보니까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것도 좀 상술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모리를 이렇게 세워서 여기다 이렇게 대, 대주고요. 슬롯에다가 대주고 좌우를 밀어가지고 이게 지금 은박 그 접지 부분이 딱 다 들어갈 정도까지만 밀어주면 이건 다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눌러주면 양쪽에 핀이 딱 걸리면서 장착이 된 거고요. 두 번째 메모리도 여기도 약간 세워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세워가지고, 피씨는 수직으로 넣어야 되지만 노트북 메모리는 약간 세워서 넣어야 되더라고요. 세워가지고 살짝 살짝 눌러서 이, 이 금, 접지 부분이 다 들어가면 다 된 거고, 얘도 눌러서 옆에 핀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해주면 장착이 끝난 거고요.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배터리를 그냥 안 빼고 그냥 교체를 했는데, 혹시 뭐 실수로 전원 버튼 눌러서 컴퓨터가 중간에 켜질 수도 있는 거니까 가능하면 배터리는 아예 그냥 분리를 해놓고 메모리 교체 작업을 하는 게 좋겠죠. 제가 이거 두 개 꽂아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윈도우 점수가 한 칠 점 이, 성능으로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 모르겠어요. 체감 성능이 얼마나 차이 날지 모르겠어요. 메모리 자체가 워낙 다른 부품에 비해서 원체 빠른 부품이다 보니까 의미가 얼마나 있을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의문인데, 뭐 에스에스디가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 메모리가 동작하는 것보다는 느릴걸요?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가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하드디스크에 느린 거를 메모리가 미리 데이터를 땡겨 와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빠르게 뭐 이렇게 씨피유랑 막 교환하고 보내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메모리 장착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다 다시 덮개 씌워가지고 사용하면 되겠죠. 노트북 메모리 교체는 오히려 여기 에스에스디나 하드 교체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게 뒤, 뒷판만 뜯어내면 딱 메모리 보고 어 슬롯 하나 비어있네, 그럼 메모리 사면 되는데, 좀 주의할 거는, 아니, 주의할 건 별로 없는데, 이제 메모리 살려고 보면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어떤 메모리를 사야 되는지 그런 걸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럼 가장 간단한 건 기존에 꼽혀있는 메모리의 clock, 뭐 얘가 디디알 쓰리인지 디디알 포인지를 살펴보고, 그리고 clock 살펴보고 해가지고 그거랑 같은 종류를 사면 되는데, 이 DDR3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일삼삼삼보다 천육백이 가격이 더 싸요. 근데 천육백을 일삼삼삼 지원 보드에 꽂아도 그 아래 일삼삼삼 속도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호환이 안 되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냥 두 개 중에서 저렴한 메모리를 그냥 구입하면 되고요. 그리고 뭐 굳이 같은 회사 이런 거 별로 의미 없고, 같은, 그러니까 clock도 별로 의미가 없고요. 왜냐하면 디디알 쓰리면은 어차피 디디알 쓰리에서 제일 높은 clock의 메모리를 꽂아도 메인보드가 지원하는 수준으로 떨궈서 알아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clock도 의미가 없고, 그냥 디디알 쓰리인지 포인지 그것만 맞추고, 뭐 회사나 이런 건 정, 정말 의미 없는 거고, 그리고 저전력도 제 생각엔 저전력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저전력 사보고, 만약에 호환 안 되는 정말 뭐 옛날 메인보드라던가 아니면 싸구려 노트북이라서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택배비 물고 교환을 하는 게, 이게 지금 제가 볼 땐 저전력 아닌 게 중고가가 대충 에누리 살펴보니까 한 이만 사천 원대 있는 것들도 전부 다 저전력이더라고요. 잘못 올라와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땐 얘도 거의 한 삼만 원대 할 것 같은데, 만 원이나 더 주고 저전력이 아닌 거를 살 이유가 없고요. 저전력 사보고 만약에 그게 작동 안 되면 그냥 택배비 물고 교환한다고 쳐도 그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 뭐 생각이 되는, 이상 노트북 메모리 교환을 해봤습니다.